자, 우리가 지금까지 팔월이죠. 팔월의 키워드를 고백이라고 정하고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일 주째 고백은 시편의 저자가 어떻게 말씀을 드렸는가 하면 삶이 너무 고단해서 무릎이 흔들리고 극심한 공포 가운데서 어찌할 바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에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되지 않으니까 여호와 하나님, 그분의 힘을 고백하면서 이겨나가는 모습이 일 주째 살펴본 말씀이었습니다. 이 주째는 고백의 나비 효과라는 제목으로 미미한 우리의 고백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드려지는 이 예배가 무슨 역사를 일으킬 것인가, 우리가 드리는 한 소리의 읊조림인 기도가 어떤 역사를 일으킬 것인가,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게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에는 하나의 밀알처럼 많은 열매를 경험할 수 있다. 이렇게 이 주째 말씀을 드렸고, 지난주 말씀은 구원에 이르는 시인, 다시 말하면 우리 삶에 구원이 필요한데 그 구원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아, 이렇게 하면 구원이 주어진다. 이런 것이 구원이다. 라는 것이 마음에 이렇게 받아들여지면 그 마음 가운데 결단과 함께 결단을 넘어서 몸으로 실천하는, 행동하는 것, 바로 입으로 고백하는 시인을 통해서 이것들이 경험되어질 수 있다, 체험되어질 수 있다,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지난주 말씀으로 가면 마음으로 믿어진다면 입을 열어서 시하셔야 돼요. 고백하셔야 된다고요. 그래야 우리의 것을, 아, 우리 속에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한번 연습해 볼까요? 예수는 그리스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짜고 치는 건 아닙니다. <laughs> 자, 여호와는 하나님이십니다. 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자 자녀입니다. 네. 갈수록 사- 할렐루야. 자, 이제 이렇게 연습했는데 말씀을 듣다가 여러분 아멘을 안 하게 되면 아, 여러분의 성향, 기질적인 모습으로 또 돌아갔구나 생각하고 저도 저 기질대로 그냥 삐질래요. 예? 아시겠죠? 그러니까 하시, 듣다가 아, 이건 아멘 해야 되겠다 싶으면 소리 안 내더라도 입이라도 뻥끗하시고 아니면 밑에 문소리하고 올라올 정도로 발이라도 한번 굴러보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본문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요, 팔월의 키워드 고백을 잡은 이유가 있습니다. 신앙이 우리의 삶의 실제가 되기 위해서 마음으로 믿었다면 몸으로 믿는 행동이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제가 사모님을 엄청 사랑했습니다. 사랑해서 온 첫날 만날 쫓아다녔어요.
이게 자연적으로 일어나잖아요. 입에 장미를요, 장미 길바닥에 가면 있는 장미 있잖아요. 그게 시들까 봐서 입에다가 물고 갔습니다. 왜? 물기가 있으면 시들지 않을 것 같아서. 돈은 없고. 그래서 그걸 들고 고백은 해야 되겠는데 그랬었어요. 시켜서 한 게 아니고 저 나름대로. 누가 여러분 그렇게 하셨어요? 입에 물고 가서 한 적이 있습니까? 나무 집 담벼락을 잘라서 입에 물고 가서 고백한 적 없잖아요. 내 자연적으로 내 속에서 어떻게 하면 저 사람에게 고백을 하고 저 사람이 감동을 받을까 자연적으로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입으로 시인이 자연적으로 일어납니다. 아울러 때로는요, 그렇지 못할 경우가 있어요. 그러지 못할, 못할 경우에는 우리의 의지를 동원해서 행동해요.
아멘.
지금은 저는 저의 의지를 동원해서 자꾸자꾸 안에 이렇게 고백을 하려고 무단히 애를 씁니다. 정말로. 그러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지금 상황은요. 지금은 의리로 살고 있는 시기여서 사랑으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어요. 그래야 밥 한 끼라도 다른 음식 무엇라도 하나 좋게 나오니까요. 마찬가지예요. 어떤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마음으로 믿었다면 내 의지를 들여서 행하여야 되는데 그 행동의 가장 최소 단위가 가장 기본이 입으로 고백하는 행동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시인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팔월의 키워드를 고백으로 잡은 거예요.
아멘.
자, 이런 관점 가운데 오늘은 고백의 두 잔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 그대로 실천하여서 우리 가정과 교회 공동체를 하늘가족 공동체로 재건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잠시 설명을 할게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섭니다. 그죠? 요단강을 건넌 후에 첫 전투인 여리고 전투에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를 합니다. 아시죠? 여리고성을 승리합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이 약속의 가나안 땅은 뭡니까? 천국으로 이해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천국 갈 때, 소천하여서 할 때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부르는 이유가 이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허락하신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관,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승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하나님의 약속은 불변하시구나를 믿으면서 강하게 느끼면서 여호수아뿐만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음 상대인 아이성은 가볍게, 그냥말로 가볍게 승리할 것이라 예상하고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읽습니다. 여호수아 칠 장 삼 절 시작.
자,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신실하심을 믿었기 때문에. 그래서 올라갔는데 결과는요, 패배였습니다. 어떨까요, 마음이요? 야, 한번 여리고성을 이겨보니까 야, 된다, 된다, 돼요 라고 하고, 야, 저거 아이성 정도는 뭐 소수니까 한 만 이천 명 정도가 살았다 그래요. 소수니까 저거 뭐 쉽게 그냥 애들 말로 하면 이건 껌이야 이렇게 하고 덤벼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천 명, 삼천 명만 올라가도 충분하다 이렇게 하고 덤벼들었는데 결과가 패배로 돌아왔단 말이에요. 이 결-, 결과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간적으로 정신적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충격으로 인해서 공황 상태에 빠지고 전투력을 완전히 상실하게 됩니다. 이 부분을 성경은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여호수아 칠 장 오 절 뒷부분이 있습니다. 백성의 마음이 누가 물같이 된지라. 이 단어 여러분 들어본 적 없습니까? 꼭 첫 전투인 여리고성을 향하여 정탐꾼들이 갔을 때요, 여리고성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 마음이 물같이 녹아내렸다 그러거든요. 사시나무 떨듯이 벌벌 떨었어요. 그래서 누가요? 라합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맞아들이는 거예요. 배신 아니겠어요? 여리고성의 주민으로서, 성민으로서 배신을 행한 거예요. 누가요? 라합이요. 왜 그랬을까요? 마음이 벌벌벌 떨렸어요. 마음이 녹아내렸어요. 근데 이 마음이 지금 누구에게 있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는 거예요. 아이성과의 전투에서 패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역전되어 버린 거예요. 아이성이 너무 두려운 거예요. 여기에 대하여 지도자 여호수아는 어땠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무너짐으로 인해서 지도자로서의 다음 단계를 수립하기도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자, 그럼에도 여호수아는 낙심된 상태에서 유일하신 해결자이신 하나님께 그 문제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패배의 원인을 아간의 죄 때문이라 말씀하죠. 그건 아시죠? 그죠? 아간의 죄 때문이라고 하면서 하나님 자신과 이스라엘의 관계가 이 죄로 인해서 단절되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전쟁을 시작하기 전부터 성경은요, 아이성으로 올라가기 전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여호수아 칠 장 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칠 장 삼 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 삼천 명만 올라가도 이기겠다 하잖아요. 그런데 자, 칠 장 일 절입니다. 칠 장 일 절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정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삼 절에 자기들은 지금 이런 고백을 하는데 일 절에 이미 하나님은 삐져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저하고 똑같아요. 잘 삐지세요. 삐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스라엘과 단절돼 버린 거예요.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 이 아간의 죄예요. 근데 여러분 보시면 아간이라고 하질 않고 유다 지파 세라의 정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하면서 아간이 현실적으로 그 가운데 그리고 역사적으로 존재했던 사실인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족보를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한 사람의 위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느끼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결국 여호수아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말씀을 받고 아이성과의 전투를 감행하죠. 결과는 승리였습니다. 자, 그리고 딱 승리하자마자, 전쟁이 끝나자마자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공동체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오늘 여호수아 팔 장 삼십삼 절의 내용이 왜 등장하는가 하면 그런 아픔, 그런 공황장애를 겪고 나서 전투력을 상실하고 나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나서 승리를 맛보고 나서 그리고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이 말씀을 전할까요? 그것은 다시는 일 차 아이성에서의 패배와 같은 전철을 밟지 말자라는 거예요. 다시는 아이성에게 패배해서 공황 상태 가운데 빠지고 전투력을 상실하면서 낙심하던 모습으로 돌아가지 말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공동체가 어떤 고백을 하는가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다르게 나타날 수 있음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신 내용을 근거로 말씀하는 거예요. 여호수아서 팔 장 삼십삼 절 앞부분 읽습니다. 시작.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제사장들, 아, 재판장들과 본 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안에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모세는 광야 사십 년 생활 이후에 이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다음과 같이 하라고 명령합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렇게 신명기 십일 장 모세가 살아있을 때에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오늘에서야 비로소 이 부분의 중요성을 알고 모세의 명령대로 행한 거였어요.
아멘.
자, 도대체 그 내용이 뭔지를 살펴보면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본문은 말씀하는데, 하나는 어떤 고백을 하는가에 따라서 에발산에서의 선언처럼 그 결과가 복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하나는 어떤 고백을 하는가에 따라서 그리심산에서의 선언처럼 그 결과가 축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고백의 두 잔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는 독배, 하나는 축배요. 에발산은 저주의 산입니다. 그리심산은 축복의 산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여호수아가 모세를 통하여 받은 율법을 그리심산과 에발산에서 선언한 이유는 이미 모세가 고백의 중요성을 알고 신명기에 두 차에 걸쳐서 선언한 내용을 근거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먼저 일 차적인 것이 바로 이 신명기 십일 장이에요. 읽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었나니. 자, 신명기 십일 장이죠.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 읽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하면서 일, 이 차에 걸쳐서 이 중요성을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 앞에 뭐가 있다고요? 복과 저주가, 생명과 사망이, 복과 화가. 이야기를 계속 강조하는데 오늘에야 비로소 여호수아가 아이성 재탈환 가운데 이 고백을 한다 이겁니다.
아멘.
이 말씀은 약속의 땅, 우리 교회의 표현으로 하면 하늘 가족 공동체를 목전에 두고 있는 우리가 고백 중에서 어떤 고백을 하는가에 따라서 결과가 복이 될 수 있고요, 결과가 저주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고백은 두 장이에요.
음.
복의 잔, 축배가 될 수 있고 저주의 잔, 독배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에발산에서 저주를 고백하면 우리에게 사망과 화해의 독배가 주어지고, 우리가 그리심산에서 복을 고백하면 우리에게 생명과 복의 축배가 주어짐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는 빼도 박도 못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두 가지가 지금 여러분 앞에, 저 앞에, 우리 교회 앞에 놓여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 복과 저주를 하나님은 우리 앞에 놓으시고 복을 고백함으로 뭘 지금 하라고요? 축배를 들라라. 이 선택은 이제 누구 몫이 되었는가? 우리 몫이에요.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입니다. 읽습니다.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복과 저주 두 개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걸 택하면 어쩔 수 없어요. 저주가 임해요. 그러나 이걸 택하면 복이 있으니까 하나님은 지금 이 두 가지 상황이 있는데 뭐 택하라고? 제발 이거 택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요거 택하라고 지금 이거 하나 놓은 게 아니고 이거 택하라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공동체의 선택을 돕기 위해서, 그리고 구체적으로 에발산에서의 외치는 저주의 고백이 무엇인지를 설명합니다. 이 말이 되는 거예요. 이 선택, 복을 택하기 위해서 이 에발산에서의 저주가 어떤 것인지를 설명하면서 이쪽을 자꾸 유도하는 거예요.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읽습니다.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이것도 아멘할 거예요. 성경에 보면 이럽니다. 부모를 거역하는 자 돌로 쳐 죽이라. 뭐 뭐 하는 자 돌로 쳐 죽이라. 모두가 아멘 할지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구약에 보면요. 우리는 그건 아, 저주적인 부분은 아멘 안 하려고 해요. 그러나 아멘 하셔야 돼요. 성경의 말씀 따라 살지 않으면 그곳으로 갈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그러나 성경의 말씀대로 하면 복을 받는다. 이것도 아멘 할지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본문은 그 예를 말씀하는데 그것이 뭐라고요? 바로 아간의 욕심의 죄 때문이다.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따르지 않은 아간의 욕심스러운 죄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이 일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 이스라엘이 아이성에서 패배라는 독배를 마셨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결국 결론은 다시 앞으로 돌아갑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을 통하여 고백되어지는 모든 것이 고백의 축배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어떤 관계 말입니까? 구약은 표현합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이 절 말씀요. 읽습니다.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신약의 표현으로 하면 너희는 나의 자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관계성을 오늘 본문은 그리심산에서 외치는 축복의 고백을 말씀합니다. 결국 고백의 두 잔 중에서 고백의 축배인 하늘가족 공동체를 세우는 방법은 철저하게 하나님과의 관계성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멀어지면 실패, 하나님과 연결되면 성공이라. 신약의 표현으로 하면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붙어 있을 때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 승리가 주어지려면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고백하지 않으면 우리 속에 있는 욕심이라는 게 올라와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내가 그 봉사를 하면서도 내 욕심이 올라와요. 어떤 권사님한테 이 칭찬을 받으면 저 사람에게 이 권사님이 다른 칭찬을 하면 다른 모양인데도 어, 권사님이 저 권사님에게는 저런 칭찬을 하고 나한테는 이런 칭찬밖에 안 했다고 그 욕심이 올라오고요. 별의별 게 올라오니까 뭘로 선포하고 나가야 되는가 하면 복을 선포하고 그리심산에서 복을 선포하고 나아가야 된다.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라고요. 우리 가정에서 행하는 모든 삶, 우리 교회에서 행하는 모든 삶이 뭐죠? 다 이것과 관련이 있어요. 이게 주의 사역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게 주님과 연결되지 않는다고 했는 순간 남편이 화상이 되고 자녀들이 뭡니까? 자녀들이 원수가 돼요. 자녀들이 뭐가 됩니까? 자녀들이 죽일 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뭘 해야 되는가? 우리 전 영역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고백이 있어야 돼요. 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건 빼도 박도 못해요. 정말로요. 하나님이 선포하신 이 복과 저주의 두 잔요, 고백의 이 두 잔요, 이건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오롯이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 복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 한 모금을 마실 때도요, 예수 이름으로 마셔야 돼요. 정말로요. 발걸음 하나를 내디딜 때도요, 예수의 이름으로 내디뎌야 된다고요. 어머, 내가 말을 뭐 실수했네. 그러면 예수의 이름으로 회개하셔야 되고요. 순간 내 속에 그냥 말이 확 나와버릴 때가 있잖아요. 의도치 않게요. 그죠? 나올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예수의 이름으로 삭감시켜야 돼요. 그리고 금요일 날 제가 말씀드렸는데, 입으로 내가 그렇게 하나님께 죄를 고백했다면 그런 상대방에게 조금 미안한 마음이 있으면 뭐 해야 됩니까? 화목제물로 서로 나눠야 돼요. 입으로만 싹 닦아버리면 그게 뭐가 되는가? 수요일에 말씀드렸나? 미량이 돼요. 입으로만 닦지 마시길 바래요. 하나님께만 드리지 말고 하나님께 내 죄를 고백했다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에게? 그 상대방에게 화목제물, 다시 말하면 미안한 사과의 예물이 있어야 돼요. 미안해, 내가 그때 잘못해서 하면서 사탕 하나라도 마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게 뭔가? 하나하나 하는 것마다 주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무엇보다 우선되어야 할 것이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면 고백의 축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 되심을 부인하고 다른 고백을 하면요, 고백의 독배를 마시게 됩니다. 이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에발산의 고백을, 고백인 독배를 마시지 말고요, 그리심산의 고백을 통해서 축배를 정말로 마시기를, 그리고 그 고백을 통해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 공동체를 하늘 가족 공동체로 재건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자리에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다시 한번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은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우리 말씀에 맞춰 한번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 가정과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된 올바른 관계 가운데 있는 삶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 가운데 저주의 말을 내뱉기보다 복의 말을 내뱉어서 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오늘 이 말씀, 고백의 두 잔인 이 말씀 앞에 아멘하면서 복을 선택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하늘가족 공동체로 세워가길 원합니다. 이렇게 한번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자비하시고 좋으신 아버지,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 앞에 하나님 그리스도인의 말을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에발산의 선언은 저주를 향하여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하늘가족 공동체 되지 못하는 말들을 뽑지 않고 이 시간 그리심산의 선언을 외쳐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자녀와 우리 교회 가족들이, 우리 가정의 공동체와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새로워지는 역사, 하늘 가족 공동체로 세워지는 역사, 재건되는 역사를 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지역을 살리고 조국을 살리고 열방을 살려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하나님, 우리의 힘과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세우지 않길 원합니다. 그런 교만된 우리를 범치 않길 원합니다. 내 마음에 좋은 대로, 내 마음에 드는 대로 아간처럼 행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지 않길 원합니다. 오롯이 하나님이 우리 앞에 허락하신 복과 저주 중에서 복을 선택하길 원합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 되심을 선택하길 원합니다. 우리 왕이심을 선택하며 주의 다스림과 보호하심의 그늘 아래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세워가길 원하오니 왕이신 주님이여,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좌정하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를 통하여서 경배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시는 그 은총이 복과 저주 중에 복을 선택하여서 가정과 교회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늘가족 공동체로 세워가기로 결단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